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은근히 이제 사람 손을 많이 타는 까다로운 요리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잡내를 먼저 좀
아, 중요하죠. 그거. 잡내 중요합니다.
이제 지금 생강을 넣을게요.
갈은 생강이죠.
네, 갈은 생강이에요.
닭발 넣기 전에 물에다 그냥 바로 생강을 넣어요?
네네.
닭발들이 되게 곱게 생겼다, 애들이.
뽀얗네요, 뽀얀.
네.
옛날에 나 중학교 다닐 때 영등포 중앙시장에서 닭발 망치로 때리는 아르바이트를 했었어요.
아, 진짜요?
망치를 왜 때려요?
근데 옛날에는요, 뼈 없는 닭발이 아니고 부서진 닭발이라고 그래가지고 뼈채 부서진 거를 포장마차에서 그렇게 먹었어요. 네, 그거에서 이제 해서.
상상도
거의 자동차 그 공장 라인인데요. 여기에서 망치 치면 옆으로 라인 가갖고 뜯어내고. 야, 이거.
그래서 이대로 이제 푹 삶는 거예요, 그냥?
네, 5분 정도 삶아줄 거예요. 그럼 이제 생강의 맛이 어느 정도 닭에도 조금 배면서 잡내도 잡아주고, 잡내도 이제 잡거든요.
이 육수잖아요, 이제.
이거는 육수로 쓰지 않을 거예요. 지금 이 물에는 닭의 비린 맛이랑 그다음에 이런 불순물도 다 섞여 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거 한번 이렇게 삶고 나서 찬물에다가 닭발을 한번 씻고 그다음에 다시 한번 육수를 우려낼 거거든요.
요새 닭발은 구하기가 쉬워요. 마트나 인터넷에서 구매하기가 너무 쉬워서.
저 이거를 이제 찬물에다가 좀 잘 씻어주셔야 되세요. 이렇게 한번 씻음으로써 이제 조금 더 탱글탱글한 식감을 좀 더 이제.
찬물 하는 이유가
아무래도 닭발이니까 좀 씻어주면.
닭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끓일 때 온도도 중요해요. 이제 너무 팔팔 끓는 물에서 끓여버리면은 그 닭발 자체가 되게 질겨질 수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육수 만들 때도 사실 너무 팔팔 끓는 물보다는 그 85도에서 90도 정도의 그 느낌 아시죠? 그 뽀글뽀글.
뽀글뽀글이면 이미 100도가 넘어선 거 아니에요?
제가 한국어를 잘 못해가지고.
그러니까 simmering이라고 해가지고요. 이렇게 가운데서 기포가 조금씩 올라오는 정도의 끓기 직전으로 계속 유지를 합니다. 네.
요 하나씩 방울이 올라올 때. 아, 물을 그냥 통으로 넣어요?
네, 물은 그냥 통으로 넣어도 되고요.
어디 밑으로 깔아 넣으면 되는 거예요, 맨 밑으로?
네. 그럼 지금부터 이제 이게 끓는 동안 고명에 올라갈 파채를 한번 준비해 볼게요.
네.
고깃집 스타일로 이제 파채 칼이 없을 때 일단 약간 살짝 이렇게 해서
네.
그렇죠.
그 심을 좀 날려줄 거예요. 심을 먼저 날리고 이거를 접어요, 이렇게.
오.
접어가지고.
와.
와, 초얇다.
저도 멋 좀 부리려고.
와, 얇다. 아. 초얇다.
아, 보슬보슬한 게 셰프님 머리랑 비슷하네요. 보슬보슬.
왜 이런 걸 원세프하고 천세프를 안 가르쳐줬지?
아, 제가 깻잎 썰 때, 아, 그때 안 계셨구나.
가니쉬로 깻잎을 깔아줄 거예요. 네. 그래서 깻잎을 채를 썰어가지고 좀 볼륨감 있게 보슬보슬하게.
횟집 밑에 그 투명한 거 깔듯이.
천사채.
네, 그거 깔듯이 깻잎도.
아, 그때 안 계셨구나. 아쉽네요.
이건 그냥 어쨌든 맛에 영향을 주는 건 아니죠.
그렇죠.
시청자 여러분, 굳이 이렇게까지 신경 써서 뭐 알 필요는 없다는 거. 네, 맞습니다.
씹으면 다 똑같이 분쇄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와. 자, 일단 찬물에서 이제 매운맛을 빼는 동안 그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네.
아까 그 토마토 들어갔던 그 소스.
맞아요, 맞아요. 일단 갈아줄 거거든요.
마늘인가요?
네, 마늘 5알이에요. 그리고 간장 2분의 1컵.
무슨 간장인지 저희 알려주셔요.
그냥 진간장이에요. 그냥 보통 간장이고 매실청도 반 컵, 고춧가루도 반 컵.
자, 그 맛있었던 국물닭발 요리의 첫 번째 포인트는 토마토 소스를 넣는다.
토마토 소스가 얼마나 들어가야 돼요?
2분의 1컵 들어갔어요.
네, 여기 놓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쪽에 놓치고 있습니다.
고추장은 2스푼에서 3숟갈 정도가 들어가는데 그냥 취향껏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후추를 한 한 스푼 정도. 근데 이제 저는 굵은 후추 쓰는 걸 이제 그 선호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소금을 좀 넣어줄 거거든요.
매실청만 들어가고 설탕은 안 들어가네요?
아, 설탕 사실 까먹어서 지금 봤어요. 넣으려고.
큰일 날 뻔했네.
정말 인간적이십니다.
설탕 3스푼 넣을게요.
아니, 셰프님들도 깜빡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3스푼.
넣고 그냥 마지막으로 이제 소금을 한 스푼 넣을 건데 간장도 넣고 뭐 고추장도 넣고 여러 가지를 넣었잖아요. 근데 굳이 소금을 넣는 이유가 뭘까요?
소금은 좀 시원한 맛을 내는 거 아닌가?
아니에요.
단맛을 배가시켜주는 거 아닌가요?
좀 근접했어요. 그 소금의 역할은 정확히 얘기해서 맛의 증폭이에요. 소금은 짠 게 아니에요. 근데 맛이 너무 증폭되다가 짜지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간을 잘 맞추는 사람은 여기가 이제 짠맛이라고 하면 딱 여기까지 잘 맞추는 사람이 간을 잘 맞추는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이 모든
그래서 셰프님은 간을 잘 맞추시는 분이십니까?
저 그렇게 믿고 살고 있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그 제품으로 팔고 싶은 소스가 지금 완성이 됐거든요.
오.
따로 보울에다 좀 담아둘게요.
셰프님, 저 토마토 소스는 토마토 가신 거예요? 아니면 토마토 페이스트예요?
토마토 그냥 시판, 그냥 어디서나 살 수 있는 토마토 소스.
토마토 소스?
이제 토마토 신맛을 잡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오늘 두 가지 방법을 쓸 거예요. 첫 번째, 단맛으로 이제 토마토를 좀 신맛을 상쇄시켜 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우유를 써서 유제품으로 좀 상쇄를 시켜줄 건데.
아, 근데 지금까지 이야기 들어본 바로는 나는 이거 못 만들겠다.
왜? <laughs> 왜 또?
왜 별로 어려운 게 없는데.
이유가 뭐예요?
어? 지금 너무나 내 머리가 복잡하게 들려.
일단 형님이 닭발을 싫어하셔서 그래요.
<laughs>
일단 마음이 안 열렸어요.
정답, 정답.
마음을 여셨어요.
네.
니는 기억이 좀 되나?
저는 그 본방사수 하려고요.
본방사수 화요일 밤 9시 10분.
한 10분 정도 남았기 때문에 이 다시마를 넣고 한 10분 정도 우려내주고 이제 이건 육수는 끝낼게요.
네.
요 육수는 냄새가 너무 좋다.
좀 그거죠. 돼지머리 삶은 냄새, 그런 냄새.
아, 그럼 고기 육수.
자, 이제 다시마랑 무는 그냥 버리시면 되고요.
저 무를 안 버리고 그냥 같이 조림하면 안 돼요? 무가 맛있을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번 볶는 과정을 거칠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저 육수는 좀 아깝다.
그러게.
아, 이거를 쓸 거예요.
이거 육수로 쓸 거예요.
요거를 이제 활용을 해서 이제 요리를 할 거거든요.
버린 줄 알았지. 야,
이제 버린 줄 알았습니다, 방금.
팬에 기름을 두르고요. 양파와 대파를 갈색이 날 때까지 볶아줄 거예요.
아, 카레 할 때처럼?
그쵸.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토마토의 신맛을 잡는 이제 첫 번째 키포인트인데요. 그 양파와 대파를 이제 갈색이 날 때까지 볶으면 단맛이 좀 올라오거든요. 그걸로 이제 토마토의 그 신맛을 한번 잡아주는 거예요, 먼저 한번.
아, 단맛으로 신맛을 잡아주는.
그쵸. 그리고 닭발도 한번 볶을 거거든요. 이제 너무 흐물흐물한 닭발보다는 그래도 좀 뜯어먹는 맛이 있는 닭발이 조금 더 저는 맛있다고 생각을 해서 한번 볶아서 좀 쫄깃함을 살려줄 거예요, 같이.
저게 양파를 caramelizing 하는 과정인데 수분을 날리고 당분을 응축시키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이제 설탕 성분이 나오면서 이제 갈색으로 변하는 거예요.
네.
우와, 하실 줄 아시네요?
<laughs> 학교에서 배워요.
아니, 안 하시고 이것만 하시길래.
팬질 같은 경우는 하게 되면 이제 팬의 온도가 좀 떨어져요. 그때 그 순간만큼은. 그래서 색을 내야 되는 순간만큼은 이제 좀 그걸 지양하고 필요할 때만 타기 전에만 이렇게 한 번씩 해주는 게 불의 세기 조절하는 것도 결국은 이제 요리에 다 포인트가 되는 거니까요. 네.
양파가 약간 좀 타는데요?
아니요, 이 정도가 딱 좋은 거예요. 이제 이 정도에서 닭발을 넣을 거예요.
우와. 와.
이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닭발도 조금씩 쫄깃해질 거거든요.
와.
이제 이렇게 보니까 요리가 좀 되어 간다는 생각이 드네.
와, 냄새 너무 좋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스를 한 번만 볶아줄 거예요. 그래도 이제
우리 아까 토마토 소스 함께 갈아낸 소스입니다.
네.
아니, 근데 이거 뭐 뒤집는 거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 안 되면은 그냥 안 하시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그냥 세워라 내워라 하시면서.
그래서 쫄깃쫄깃했구나.
맞아요, 맞아요.
이게 아까 우리가 국물닭발 소스의 비법을 토마토 소스라고 하셨고 토마토 소스를 실제 넣으셨잖아요.
그쵸, 그쵸.
가장 좋은 점이 뭘까요? 국물 닭발에 토마토 소스를 넣었을 때 좋은 점.
일단 토마토 같은 경우는 천연 MSG라 그래서 감칠맛이 풍부하거든요. 그런 맛을 내면서 약간 산뜻한 가벼운 맛도 어느 정도 내고, 그리고 나트륨 함량이 낮아서 건강하지 못하다는 닭발의 인식을 좀 바꿔주고자
아, 그렇구나.
이렇게 하고 나서 저는 이제 물을 절반을 넣을게요.
지금 이제 물 넣어 있는 거예요?
네, 그 아까 그 우린 육수물이요.
네.
넣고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이제 포인트가 나오죠.
뭐요? 우유?
네, 우유예요.
어?
네, 토마토의 신맛을 잡는 이게 두 번째 방법이거든요. 유제품이요. 저는 200ml를 넣지만 이용하시는 그 토마토의 그 신맛이 이거보다 좀 세면은 좀 추가하셔도 상관없으세요.
근데 제가 알기로 우유가 들어가면 약간 고소한 맛이 더 증폭이 되는 거 아니에요?
고소한 맛도 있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우유가 닭의 이제 잡내를 잡는데 또 탁월한 역할을 하고.
제가 알기로 또 한땡도 우유를 넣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저 우유 넣는 거는 좀 CIA 느낌 나네요.
아, 그래요?
밀어.
예.
이렇게 해서 저는 5분 정도 이제 끓여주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왜요?
끝이에요?
네, 이러고 끝이에요, 이제. 아까 전에 사실 이제 한번 삶기도 했고 육수를 우려낼 때 한 30분을 이미 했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줘도 바로 이제 먹을 수 있어요.
와, 이렇게 간단했다고? 이렇게 쉽게 만들었다고 그렇게 맛있던 닭발이?
요리를 좀 진지하게 한다.
저 원래 표정이 좀 진지해 보여가지고 깨를 이제 뭐 취향껏 뿌리시면 되는데.
취향껏?
네, 취향껏.
김가루가 들어가요?
아까 넣었었어요.
김가루 특이하다.
대파채를 올리고 끝나거든요. 이렇게 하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감자칩 주먹밥을 한번.
오, 그것도 굉장히 새로웠어요.
네. 만들기 진짜 복잡해 보였는데 안에 내용물이 너무 다양해서.
뭐 많았었어요. 예.
너무 다양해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 베이컨을 이제 약불에서부터 서서히 볶듯이 끓여내는 게 포인트거든요.
그거 중요하죠.
베이컨 종이컵으로 2개 정도입니다.
와.
아, 저건 아까 봤다.
네, 이렇게 해서 약불에서부터 서서히 이제 이렇게 볶기 시작하면은 그 베이컨의 기름이 다 흘러나와요. 이제 그 기름을 활용을 해서 이따가 주먹밥을 할 거거든요.
아, 무조건 맛있겠네.
요거 하나만 이제 끝나면은 사실상 이제 뭐 그냥 다 섞어서 그냥 바로 나올 수 있는.
뭉치기만 하면 돼요?
그쵸, 그쵸. 이 정도 되면은 이제 양념을 좀 넣어줄게요. 잠시만요.
네, 다행인 건 베이컨만 튀기는 정도가 주 일이라고 하니까 다행이네요. 일이 복잡하면 싫거든요.
자, 여기서 이 포인트에서 쌈장을 넣어줄 거예요.
오, 쌈장?
그래요?
와, 지금 저 색깔 봐.
아, 베이컨에 쌈장이요?
이거는 돼지고기 삼겹살 쌈장에 찍어 먹는 거랑 비슷한 거잖아요.
근데 이게 또 고추장을 쓰게 되면은 고추장의 맛이 너무 세기 때문에 이 베이컨의 맛을 잡아먹을 수가 있고 된장을 쓰게 되면 이제 너무 구수한 맛만 나서 간장이랑 후추를 좀 넣어줄 거예요.
간장도.
간장 그 누른 맛 있죠? 간장 4분의 1컵 넣고
많이 넣네.
아, 저게 주먹밥 안에 다 들어갔다고?
그러니까요.
계속 이 상태로 이제 졸여줄 거예요.
와, 근데 이거 진짜 특이하다. 쌈장에 간장까지 들어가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이 정도 농도가 나오면 그냥 끝나는 거거든요.
네.
아니, 맛을 한번 봐봐봐요.
맛이요? 맛 이거만 먹으면 짜요.
그렇지. 짜죠, 무조건.
밥이 있어야 되는구나.
네.
그러니까 밥이 많네요. 밥이 한 두 공기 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즉석밥 4개요. 210g짜리 4개가 딱 들어갔고요. 자, 이거는 근데 좀 취향이에요. 간 보면서 넣으셔도 되고. 일단 먼저 이거부터 넣을게요. 그 단무지 반 컵 들어가고요. 그다음 청양고추 반 컵.
청양고추 저렇게 많이?
그다음에 마요네즈도 반 컵 들어갈게요.
와우.
그리고 이제 이거를 손으로 이제 하게 되면 손이 더러워지기 때문에 먼저 그쵸, 감자칩 먼저 한번 부셔줄게요.
아니, 뜨거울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뭐 너무 잘게 부시면 또 식감이 어느 정도 죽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게 부셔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냥 뭐
와우.
그 감자칩은 어떻게 초록색 봉다리에 들어있는 건가요? 파란색 봉다리?
저는 파란색 봉다리에 들어있는 걸 썼는데 뭐 취향에 맞게 이것도 요즘 뭐 감자칩 종류가 워낙 많이 나오니까요. 그래서 섞도록 하겠습니다.
오, 안 뜨거우세요?
아, 괜찮아요. 생각보다 그렇게 뜨겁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보통 주먹밥 하면은 김가루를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감자칩을 생각하신 거예요?
김가루나 이제 김자반을 쓰면 사실 처음에는 바삭바삭한데 나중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냥 눅눅해지잖아요. 그래서 끝까지 그냥 좀 바삭하게 먹을 수 있는 게 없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다가
그럼 뭐 감자칩이 아니어도 될 것 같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옥수수 콘 같은 거 있잖아.
예.
애들 먹이려면 그 꿀버터 칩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꿀버터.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일일이 이렇게 말기 좀 귀찮으시면 그냥 넣고 비비셔도 상관없어요. 그냥 퍼먹는 밥처럼. 네. 네. 이렇게 해서 국물 닭발과 감자칩 주먹밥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네, 아, 네, 정말 어려울 것 같은 요리를 아주 센스 있고 아주 빠르게.
방금 하는 과정 보면서 야, 이거 해먹을 수 있겠는데?
네.
생각보다 간단했어요.
네.
그냥 뭐 기본만 지켜주시면.
그러니까요.
너무 쉬웠어요.
네.
무조건 만들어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볶음밥, 맛있는 볶음밥인데 좀 레스토랑 같은 데 가면 주는 볶음밥인데 그거를 이렇게 말하면 맛있는데 근데? 고급진데?
오, 한 땡이랑 한 땡만큼 맛있는데?
아, 제대로 먹을 줄 아시네. 아주 쪽쪽쪽 발라서.
야, 형님, 예,
와, 닭발 환장하겠네. 네. 얘가 지금 국물이 어떤 느낌이냐면 그 일식에서 닭국물을 우려내가지고 젤라또예요, 틴이에요.
젤라틴.
젤라틴을 넣어서 우려내는 맛도 나고 이거 진짜 대박인 거예요.